안녕하세요, 건설인입니다. 오늘은 이제 선반을 달아볼 거예요. 가정에 이제 하나씩 있는 선반인데, 개인적으로는 이런 타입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무거운 하중을 견딜 수가 없어요. 이게 벽에 고정이 되면 하중을 받으면 이렇게 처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좋아하지 않지만 내무부 장관이 사왔으니까 이제 간단하게 설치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설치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보시면 이 브라켓을 넘어가는 수평대가 하나 있어야 돼요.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그러기 위해서는 표시를 해야 되겠죠? 자, 중심점에 표시를 하나씩 해줍니다. 이 구멍을 맞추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표시를 아예 해줘야 돼요. 표시를 아예 해줘야 되니까 이렇게 하고 이걸 1번으로 칠게요. 자, 이 부분에 표시를 해주고, 자, 다음, 자, 요거를 맞춰줄게요. 자, 오른쪽을 기준으로 맞출게요. 이렇게 기준을 맞추면 여기가 2번이 되는 거죠. 자, 이쪽으로 하면 여기가 3번. 자, 1, 2, 3번이 표시가 됐죠? 그럼 그대로 벽에다 표시를 하고 설치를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 3번, 3번, 2번, 2번, 1번, 1번. 자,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줍니다. 그리고 설치할 위치에 가서 설치를 하면 됩니다. 자, 이제 사인표 표시부터 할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거를 돌려서 잡을게요. 자, 1번, 얘는 기준점. 자, 1번을 여기다 놓고 수평을 맞출게요. 여기를 보면 이 상태에서 수평이 나와요. 자, 그럼 1번에 표시를 해주고요.
자, 1번 표시 됐고요. 자, 두 번째 거는 어디다 할까요? 어쯤에다 할까요? 두 번째 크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어디? 이쯤에 떼서 할까요?
더 올려요.
이렇게?
더
됐어요? 됐냐고? 그러면 이것도 돌려서 2번, 2번 표시. 자, 그러면 2번. 자, 2번 표시가 됐고요.
그 위에.
자, 그 다음에는 같은 간격으로 올려야 되니까, 자, 320 나오네요. 그러면서 320을 기준으로 잡을게요.
이쪽이 어두워.